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일월 십일일 저녁입니다. 어, 오늘 저녁 말씀드릴 종목은 UAE 투자, UAE 투자 관련주로 어, 희림, 한미글로벌, 인디에프입니다. 어, 얼마 전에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이죠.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디엔씨 미디어, 어, 키다리 스튜디오, 대원미디어 이 웹툰 관련주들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제가 실수로 다른 영상을 올리는 바람에 어, 아침에 이제 뒤늦게 알고 삭제를 했는데요. 죄송, 죄송하고요. 어, 오늘 요거 영상 올린 직후에 다시 하나 어제 올렸던 영상 그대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거 그대로 참고하셔도 될 정도의 상황일 것 같아서요. 자, 보겠습니다. 먼저 인디에프입니다. 일단 음, UAE 관련주들 우리가 어, 생각을 해보면 UAE 관련주들을 생각을 해보면요. 음, 네옴시티 때 먼저 한번 팍 튀겼잖아요. 한번 튀긴 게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튀긴 게 있었기 때문에 어, 다음 지금 여기서 나오는 부분에서 얼마나 크게 갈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거보다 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라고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어, 지금 뭐 그 흐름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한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은 음, 요번 이제 다보스 포럼을 포함해서 UAE 순방까지 윤 대통령의 일정이 지금 공개가 됐는데, 어, 경제팀을, 수행원들을 어, 백 분 정도 데리고 간다라고 하죠. 음, 이게 아무거 없이 뭐 가서 맨땅 헤딩하는 걸로 백 분을 데려갈 수는 없지, 없지 않겠습니까? 이미 어느 정도의 뭔가의 윤곽은 있을 것 같은데, 과연 그 어느 정도의 윤곽에서 뭔가 어, 결과물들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이쪽, 어, 건자재 쪽이라든지 이쪽 건설 쪽, 이쪽 섹터에서 나올 수 있느냐 없느냐 문제, 그 문제가 이제 관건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아직 뭐 한 일주일 정도 구-, 기간이 남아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관련해서 뭐 일주일에서 열흘 가까이 남아 있잖아요. 그 정도 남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 부분 관련해서 이쪽 관, 그러니까 이 건설 건자재 이쪽 관련해서 어, 설계 뭐 시공 이쪽 관련해 가지고 어, 뭔가, 어, 내용물이 있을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한다면 차트가 보여줄 거고요. 어, 만약에 이쪽이 속빈강정이 되고 다른 쪽에서 뭔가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 하더라도 차트에서 보여줄 거라고 봅니다. 그런 차원에서 일단 보면 먼저 인디에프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전에 요날 설명을 드렸는데, 요날 설명을 드리고 이거 한 번에 넘기가 조금 어려운 자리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다만 여기까지 갖다 붙여놓고 마감을 시켰기 때문에 혹시나 요 자리 지지 가능성을 한번 볼 수는 있을 것 같다. 그러나 바로 다이렉트로 여기까지 올라가는 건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자리 사실 이 세 개의 자리가 사실 나름 강한 저항이라서 한 번에 돌파를 했었을 경우 보복, 처절한 보복의 응징을 당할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기억이 나실 겁니다.
어, 요날 이후로 뭐 갭하락 출발을 해가지고 어, 바로 뭐 이 몸을 낮췄죠. 어, 우리 한 번에 돌파할 거 아니야 라는 걸 어, 보여준 겁니다. 보여준 건데 어, 음봉으로 떨구지 않고요. 이십일선 지지를 하면서 이틀 연속으로 양봉으로 갖다 붙이면서 이 밤의 끝을 잡는 듯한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어제 어, 어느 정도 거래량을 동반해서 슈팅이 좀 나왔는데요. 어, 이 천육백이십오 원 전후 자리는 한 번에 돌파가 됐습니다. 이때 한번 매물 소화를 했기 때문에. 근데 천칠백삼십오 원짜리는 매물 소화가 안 됐잖아요. 여기서 한번 소화가 했던 그 상황이 있었지만 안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제 맞고 윗꼬리 달고 밀렸던 거고, 오늘도 그 자리 매물 소화하고 또 밀렸어요. 오늘 양봉 음봉 상관이 없습니다. 어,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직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한다면 요 구간에서 놀아주면 되는 거죠. 요 구간에서 어느 정도 매물 소화해주면서 놀아주면 어, 이후에 천팔백오십 원 전후 자리에서 또 한번 걸리겠지만 어, 그래도 크게 문제는 안 될 수 있겠다. 그나마 좀 어, 선방하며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은 생기겠다. 이 자리를 바로 돌파하면 조금 요 자리까지 한 번에 돌파가 된다라고 한다면 조금 좀 애매해질 수 있다. 그때는 보복 응징을 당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건데, 제가 생각할 때 지금 일정하고 이런 부분들을 놓고 봤었을 때 요 안에서 일단 놀다가 요번 주든 다음 주든 여기까지 딱 올려주는 흐름 만들어주고, 다음 주에 뭔가가 있다 그러면 요렇게 올라가는 흐름, 어, 별 볼 일 없다 그러면 여기서 요 부근에서 밑으로 다시 내려오는 흐름, 이렇게 만들어내지 않을까 일단 어, 예상이 됩니다. 일봉상으로 봤었을 때 괜찮습니다. 괜찮은 그림이고요. 오늘 음봉 나와서 아마 좀 답답하셨겠지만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렇게 나쁘게 보여지지 않았습니다. 이 자리까지 지지를 받았고요. 자, 주봉상으로는 상당히 좋죠. 어, 굉장히 좋게 만들어 놓고 있고요. 아직 이틀 남았고 내일이 또 씨피아이 발표가 내일 밤 있기 때문에 시장의 변곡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영향을 좀 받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테마주로 움직이기 때문에 영향이 좀 덜하겠지만 그래도 시장의 영향을 전혀 무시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놓고 봤었을 때 내일 일단 시장의 어떤 눈치 보기 장세가 나오는 그 흐름에서 놓고 봤었을 때 그냥 요대로 마감을 해도 괜찮고요. 어, 한 지금 볼까요? 한 요 자리, 요 자리 올라왔죠? 올라왔으면 요 자리 정도, 요 자리 천칠백 원 초반, 천칠백 원 초반 정도까지만이라도 올려놓고 어, 이번 주 마감을 하면요. 요렇게 마, 만약에 마감을 했다. 이렇게 마감을 했다. 그러면 다음 주에는 한번 바로 쏠 수 있는 그림 나올 수 있습니다. 다음 주 주초가 될지 주 후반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다음 주에 한번 쏠 수 있는 그림도 나올 수 있습니다. 일단 주봉상 그림은 상당히 좋다. 월봉상으로 놓고 보면 하, 조금 아쉽죠. 일봉 괜찮고 주봉 괜찮은데 월봉이 조금 지금 아직까지는 아쉬운 그림인데요.
이번 달 어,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그리고 이제 어, 재료도 있으니까요. 이번 달에 제가 생각할 때 천팔백오십 원이죠. 월봉상으로도. 이게 일봉 월봉이 지금 걸리거든요. 같이 천팔백오십 원짜리를 이번 달 돌파하고 마감을 하게 된다면 신세계 보러 갈 수 있는 어, 그림으로 갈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이번 달 천팔백오십 원 상당히 중요한 자리고요. 물론 그 전에 올라갔다라고 한다면은 윗꼬리를 많이 안 달아야 될 겁니다. 일단 그런 정도. 어, 천칠백 원대 초반, 천칠백삼십 원 전후, 어, 천팔백오십 원 전후 이, 이 자리들은 일단 나름대로는 좀, 어, 강도가 있는 이 저항 자리다. 아, 그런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이라면 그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조금 음, 리스크 감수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음 주 일정 나올 때까지 방향 위로 잡히는지 아래로 잡히는지까지 확인하시고, 위로 잡히면 그냥 들고 가는 거고요. 아래로 잡힌다 싶으면 일단 도망가야 되는 거죠. 이제 그런 흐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한미글로벌입니다. 자, 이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도 지가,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릴 때 요 자리에서 요, 요날 이제 저녁에 말씀을 드렸는데, 오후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도 삼만 이천 원에서 삼만 사천 원짜리 이 자리 한 번에 돌파가 좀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특히 삼만 이천 원짜리 한 번에 돌파가 조금 어려운 자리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걸 돌파를 했기 때문에 혹시나 이렇게 올라가게 됨, 될지도 모르겠지만 이렇게 가게 되면 멀리 못 갈 것 같고 오히려 여기서 매물 소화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기까지도 아니고 바로 밑으로 내려와서 납작 엎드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상당히 좋은 그림이에요. 상당히 좋은 그림으로 이 밤의 끝을 잡고 그 다음날 양봉으로 어, 이 밤의 끝을 잡고 그 다음날 또 음봉으로 이탈시키면서 계속 털기 한 거고요. 오늘 하, 조금 아쉽죠. 오늘 어, 한미글로벌 대놓고 뉴스까지 나왔는데 어, 이렇게 만든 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다만 어, 이게 캔들상으로 놓고 보면 상승 잉태형이 될 수 있는 그림이기는 해요. 하기 때문에 내일 아마 어, 내일이나 뭐 내일 하루가 될지 아니면 내일하고 모레 이번 주까지 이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삼만 이천 원에서 삼만 사천 원 사이 구간에서 일단 어, 매물 소화를 좀 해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매물 소화를 해야 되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지금 만약에 남은 이틀 동안 이 자리에서 매물 소화를 해준다면 일주일 정도 매물 소화를 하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어, 매물 소화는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렇게 해주기만 한다면 다음 주에는 삼만 사천 원짜리 돌파를 해볼 수 있겠고, 삼만 사천 원짜리가 돌파가 된다라고 한다면 삼만 구천 원대 초중반짜리까지는 일단 또 열리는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어, 이 부분은 다음 주에 또 일정이 있기 때문에 만약 그 재료가 어, 나올 수 있는 쪽에 가능성이 좀 있는 상황이 된다라고 한다면 순간적으로 일시적으로 이 자리를 이렇게 윗꼬리로 넘는 그림 가능성도 생길 수 있습니다.
얘도 어, 힘이 있는 애잖아요. 어느 정도. 일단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주봉상으로 상당히 좋죠. 어, 요번 주 이 지금 윗꼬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아마 어, 지난주에 말씀을 드릴 때 여기서 한 주 쉬고 다음 주부터 윗꼬리를 잡든지 아니면 바로 윗꼬리를 잡는 그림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을 것 같은데 어, 바로 윗꼬리를 지금 잡는 그림 나오고 있고요. 좋습니다. 이 그림 좋은 거고요. 어, 내일 모레 그냥 이렇게 마감을 해서 만약 이렇게 이번 주 주봉이 완성이 됐다라고 하면 다음 주에는 요거 돌파하러 올라가는 그림 나옵니다. 어, 주봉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 월봉은 조금 아쉽네요. 월봉상으로는요, 이번 달 고점 좀 더 높이 찍어야 되고요. 어, 뭐, 한 뭐 삼만 칠천, 팔천 원 이상 찍어줘야 되고요. 어, 종가 정도가 대략 한 삼만 사천 원대, 삼만 사천 원대에서 종가 정도만 형성해 줄 수 있어도 다음 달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림이 될 수 있겠다. 다만 일정을 생각해 보면 이번 달 안에 승부가 날 가능성이 일단은 좀 높다. 위, 위, 더 위로 올라가든 아니면 윗꼬리를 길게 달든 승부를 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이기는 한다. 아, 그런 정도 일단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내가 이제 결정을 해야 될 거예요. 얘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다음 주 주중 어느 시점쯤 되면요, 요 구간에서 놀다가 위로 방향을 잡을지 아래로 방향을 잡을지가 나올 겁니다. 그에 따라서 위로 방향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요번 UAE 방문에서 이쪽 어, 관련해서 건설 건자재 어, 뭐 이 시공 이쪽 관련해 가지고 뭔가 어 재료가 나올 수 있는 게 있다라는 걸로 볼 수 있겠고, 만약 민기적거리면서 밑으로 조금 조금씩 밀리는 스물스물 밀리는 흐름 나오게 되면 어 다른 쪽에서는 성과물이 나와도 이쪽에서 성과물 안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고 어 대응 여부를 결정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일단 생각이 듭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 종목으로는 희림입니다. 자, 희림의 경우 제가 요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희림은 제가 어제, 어, 어이구, 엊그저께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 이, 저희 지금, 음, 어제 이 저희 브이아이피 방에서 수익이 났던 건데요. 일박 이일인가요? 이박 삼일인가요? 이제 저희가, 어, 요즘 단기 매매를, 단타 매매를 하니까, 어, 그걸로 이렇게 수익이 났던 부분인데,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던 부분인데, 저희가 요때 매수를 했어요. 요날 종가로 매수를 했습니다. 어, 요날 종가로 매수를 했어요. 요날 종가로 매수를 하고, 어, 요날 하루 들고 있고, 요날, 어, 원래는 한 만 천오백 원짜리 정도 선 전후에서 뭐 약간 overshooting 나오는 것까지 감안해서 그 정도에서 끊으려고 했는데, 어, 제가 보는 신호가 또 이렇게 강하게 또 뜨는 바람에, 어, 이런 것 같으면 다음 단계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만 이천백 원, 만 이천육백 원 요 라인 있는 그 중간 어디쯤에선가 약간 안정적으로 매도할 수 있는 자리로 만 이천삼백 원에 매도를 해드렸어요.
해드렸는데 이날 만 이천사백 원에 마감을 했죠. 이게 애매하게 이 자리를 찍었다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어, 안 찍었다고 한다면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 또 한번 찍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제 찍었다고 봤는데 오늘 이 자리까지 진짜 명확하게 딱 찍어줬습니다. 이건 별로 안 좋은 거죠. 명확하게 이 자리를 찍고 음봉, 어, 윗꼬리 길고 몸통, 어, 긴 장대 음봉 같은 이런 음봉을 하나 만들었어요. 별로 안 좋은 그림이긴 합니다. 어, 거래량도 뭐 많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아주 적은 양도 아니었고요. 예, 이 부분이 지금 오늘 말씀드린 세 종목 중에서는 가장 조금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기는 합니다. 그동안 좀 오른 것도 많이 있긴 합니다만. 어, 일단 지금 요렇게까지 요 지금 최대치까지 찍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찍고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제가 볼 때는 희림은 내일하고 모레 상간에 만 구백 원에서 만 천 원 이 자리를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다. 어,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은 잘 체크를 해보셔야 될 부분이, 만약 만 구백 원을 지키는 흐름으로 요렇게 이제 밀리더라도 만 천오백 원 밀리더라도 여기를 지키는 흐름으로, 어, 이번 주 마감을 한다. 그리고 다음 주 초반까지 여기, 여기, 여기 부근에서 민기적거리면서 지키려는 의도를 보인다. 지지가 된다. 라고 하면 다음 주 주 후반쯤에 다시 한번 쳐올리면서 요거 돌파 가능성 생깁니다. 근데 만약 거래량 안 터지는 것까지는 좋겠는데 어, 스물스물 밀리면서 만 구백 원짜리까지 이탈하고 내려오는 흐름이 혹시라도, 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이번 유에이이에서 희림도 참여를 하잖아요. 하는 상태인데, 어, 이쪽 섹터에서는, 어, 실질적인 성과물들이 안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겁니다. 일시적으로 혹시나 일시적으로 이게 세력들이 털기 위해서, 어, 이렇게 아래 꼬리를 만드는 경우가 생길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 정상적으로 놓고 따진다라고 하면 희림이 이번 UAE 투자와 관련해서 뭔가의 이벤, 이 이벤트를 가지고 재료를 가지고 상승을 본격적으로 좀 더 하려고 하면 만 구백 원짜리는 안 깨야 됩니다. 안 깨는 게 좋습니다. 일단 뭐 저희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봤던 거고, 어, 단타로 접근을 했으니까 그래서, 어, 십 퍼센트 정도 먹고 일 박 이 일 십 퍼센트 먹고 그냥 끝낸 거고요. 그게 아니고 나는 좀 스윙 시, 저, 시각에서 조금 더 넓게 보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이라면 만 구백 원짜리 지지하는지 여부를 좀 체크를 해보시고 요 자리가 지지가 되면, 어, 다음 주 아마 주 중반에서 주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다시 한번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겠다. 다만 이 자리를 이탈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이탈을 한다든지 좀 강하게 이탈이 되는 상황이 나오게 된다면 일단 도망을 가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일단 그 부분 정도 체크를 해보실 수 있겠고요. 주봉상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만 지금 윗꼬리가 조금 길어요. 요번 주 내일하고 모레 이번 주 만 이천 원 정도까지는 붙여주고 마감을 해야 다음 주 최소 도지 내지는 상승인데 만 이천 원까지 다시 올리려고 하면 이거 뒤집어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이거를 오늘 캔들을 뒤집어야 된단 말이에요. 만에 하나 보통 이런 경우 있잖아요. 털기를 위해서 전날 음봉 만들어 놓고 그 다음날 바로 되돌림 만드는 경우. 이렇게 되돌림을 만들어준다라고 한다면 뭐 얘기 다시 달라지죠. 그러면 그냥 계속 고죠. 다음번에 올라갈 땐 요거 돌파가 할 테니까 그냥, 그냥 고하면 됩니다. 근데 만약 어, 그렇게 올려내지 못한, 못한다라고 한다면 만 구백 원짜리 지지를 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 주봉하고 일봉을 엮어서 본다라고 한다면 내일 어, 되돌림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만 이천 원대까지는 올려놓고 마감을 해야, 이번 주 이렇게 마감을 해야 다음 주, 어, 추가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이 될 수 있겠다. 일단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월봉도, 와, 이거 월봉 좋죠. 이번 달 아직 많이 남았고 다음 주 이벤트 일정이 있다라는 거 감안해서 보면 이번 달 만 이천 원 위에서 만 이천이백 원 위에서 이번 달입니다. 아마 다음 주가 될 가능성도 높을 것 같은데 만 이천이백 원 위에서 만약에, 어, 이번 달 마감이 된다라고 하면 다음 달 쏘면서 요거 위로, 어, 더 올라가는 신고가 기록 가능성도 열려 있는 정도의 그림이다. 일단은 UAE 투자가, 어, 아랍에미레이트 투자가 일경 뭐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 일경이 목표라 그랬잖아요. 뭐 일경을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랬는데, 음, 일전에 네옴시티에서 한번 이걸 했던 게 있기 때문에 요번에는 그거만큼 강하게 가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제가 일전에 말씀을 서두에도 그렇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쪽에서 보면 요번에 만약에 구체적으로 뭔가, 어, 네옴시티처럼 아무거 없이 이 추상적인 얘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뭔가, 어, 엠오유 이상의 수주를 따내는 정도의 상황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요거 넘어갈 수 있을 것이고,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요 근처 부근에서 또 한번 걸릴 가능성은 있습니다. 이게 제대로 된다 하더라도 이제 그 부분 정도는 한번, 음, 체크를 하시고, 아마 이쪽에 지금 투자가 돼 있으신 분들은 조금 민감하게 보셔야 될 구간이다. 어, 다음 주까지는 이제 그런 정도로, 어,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어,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